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지니까 입맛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집에서 그냥 토마토 파스타를 해보려고 해요. 지난번에 썼던 샐러드 재료 중에서 토마토도 있고 해서요. 집에서 그냥 제 방식대로 오늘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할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 토마토. 토마토를요, 먼저 이렇게 칼로다가 요렇게 요렇게 십자로 칼집을 좀 내주겠습니다. 껍질을 벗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토마토 2개, 크지가 않으니까 2개. 예, 좋아해서 자, 요렇게 칼집을 내고요. 그 다음에 얘를요, 젓가락으로 얘를 좀 꼭 집어 놓을게요. 이야, 들어가라, 들어가라. 이렇게 좀 찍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또 얘도 이 껍질을 잘 벗기기 위해서 얘를 아이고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스타 면을 삶아야 되니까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 물 끓나 한번 가볼게요. 자, 물이 지금 팔팔 끓고 있어요. 이 껍질을 잘 까주기 위해서 여기 냄비가 여기 있다. 얘를 좀 담가서 살짝 데칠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놔두면 얘가 껍질이 잘 벗겨진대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껍질을 잘 벗길 수 있도록 살짝만 넣었다가 빼면 돼요. 자, 이제 소금 한 스푼 담아 놓은 거 여기다 붓고요. 자, 소금이 잘 녹으면 파스타 면을 넣을게요. 한 10분 정도 삶아줘야 된대요. 자, 요거를 슉 넣어갖고 잘 처음에 좀 저어줘야 얘가 안 달라붙겠죠? 그래서 이렇게 넣고 10분간만 삶아주겠습니다. 자, 물에다가 살짝 데쳤더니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져요. 요거는 이제 껍데기 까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통마늘 4개 이렇게 얄팍얄팍 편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다음에는요, 양파를 잘게 썰 거예요.
파프리카도 있어서 넣어볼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썰은 게 좀 낫겠어요. 이렇게 해갖고 얘는 좀 많아 보이니까요. 다 쓰진 않을게요. 얘도 그냥 조금 다지진 않고 조금만 잘자랗게 썰어 볼게요. 노란 파프리카도 조금만 써볼게요. 이렇게 해갖고 조금 빨간 거보다 굵은 것 같은데. 자, 이제 청양고추만 썰면 오늘의 칼질은 끝날 것 같거든요. 이 파스타가 저는요, 이렇게 사 먹어 보면 좀 닝닝한 맛이 나요. 그래서 매운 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역시 청양고추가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저는 두 개만 넣어 보려고요. 매운 거 싫으면 안 넣어도 되지만. 네. 칼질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었어요. <laughs> 아까 껍질 벗겨놓은 토마토 있잖아요. 요거를 자, 넣을 건데 좀 얘는 사실은 그냥 모양이 살아있다기보다는 볶으면서 좀 약간 뭉그러져도 괜찮아요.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예, 토마토 육즙이 아닌가? 과일즙이 이렇게 좀 나올 수 있게 그냥 듬성듬성 이렇게 썰어가지고 그래서 같이 넣을게요. 자, 여기에다가 올리브유 3스푼을 넣어놨거든요. 지금 후라이팬이 조금 덜 달궈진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넣을게요. 양파 아까 잘게 썰은 거 하고요. 마늘 이렇게 편으로 썰어 놓은 거를 넣고 얘를 먼저 볶아줄 거예요. 자, 막 지글지글 소리가 나게 이렇게 좀 볶았어요. 요때요. 요 토마토 소스를 넣고 같이 또 볶아줄게요. 자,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아까 그 면 끓이는 물 있잖아요. 그거 조금만 부어줄게요. 그 끓인 거 네, 조금만 넣고. 네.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는데요.
자, 보글보글 막 소리가 나게 막 끓고 있거든요. 요때 야채 아까 썰어 놓은 거 그거 넣을게요. 자, 이제 아까 썰어 놓은 토마토를 또 넣어 볼게요. 얘도 조금 익긴 했는데 그래도 좀 더 익어야 돼요. 자, 면 들어갑니다. 면은 아까 다 삶아서 익힌 거기 때문에 많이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얘를 넣고 다 된 것 같거든요. 불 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추 몇 번 톡톡톡톡 해서 담을 건데요. 제가 이쁘게 담지는 못해요. 전문가들처럼 <laughs> 파스타 잘 담을 자신은 없지만 아무튼 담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담아왔고요. 1인분만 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손이 큰지 <laughs> 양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가루를 좀 솔솔 뿌려주고, 치즈를 저는 좋아하니까 넉넉히 뿌려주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파슬리 가루인데요. 요것도 살살살살 뿌려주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집에서도 얼마든지 파스타를 만들어 먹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토마토 파스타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정말 사서 먹어만 봤지 이렇게 또 파스타를 또 제 손으로 해보게 되네요. 자, 한번 그러면 얹어서 먹어볼게요. 이야, 아이고, 아이고, 막 떨어지네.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이렇게 한다 그러던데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맛있다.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약간 매콤해서 그런가? 느끼하지도 않고 진짜 맛있다 이거. 나 진짜 이제 파스타 절대로 안 사 먹을래. 이제 만들어 먹을 거예요. 맛있어.
이 파스타가요, 사 먹으려니까 가격이요, 좀, 저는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있는 재료 활용해갖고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얼마든지 손님들 초대해도 될 것 같아요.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양이 좀 많아 보이긴 해도요, 저 이따가 이거 다 먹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집에서 파스타 만드는 게 어렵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조금 칼질도 많고 복잡하긴 했지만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또 만드니까 성취감 있고 맛도 너무 좋아요. 정말 제가 이렇게 손끝 요리사로서 요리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요리를 배워가는 재미가 너무 쏠쏠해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laughs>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